안녕하십니까, 굿바이카입니다. 다니고 2018년식 자동차인데요. 키로수는 10,000km 살짝 넘은 차인데, 모터 감속기 쪽에서 오일이 좀 흐르고, 여기저기 좀 브레이크 라이닝이라든가 정비해야 될 게 좀 많아서 견적이 좀 많이 나온 관계로 폐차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상태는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이제 저희가 폐차장 말소를 하려면 배터리를 반납을 해야 돼서 탈거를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 요즘 이제 전기 자동차 배터리 화재 관련돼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아서 이송하는데, 화물로 이송하는데 배터리 충전 상태를 최대한 이제 낮은 상태로 보내는 게 아무래도 안전할 것 같아서 방전을 좀 진행을 하고 탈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작동이 되는 자동차라 그렇다고 방전될 때까지 끌고 다닐 수는 없고, 여기서 이렇게 시동을 켜서 키로수를 보면 10,000km, 10,592km 정도 탄 자동차인데, 시동을 켜서 에어컨을 가동시켜 놓으면 지금 현재 SOH 상태가 49%인데, 이걸 최대한 방전을 이렇게 켜놓은 상태에서 방전을 시킨 다음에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몇 시간 켜놔 가지고 일단 방전을 시켰는데, 지금 현재 배터리 상태가 지금 4% 정도, 4% 정도까지 이제 완전 거의 방전된 상태인데요. 네, 이렇게 시동이 돼서 가동이 되는 자동차들을 시동을 걸어서 에어컨을 켠다든지 해서 배터리를 방전을 시킬 수 있는데, 사고 나서 가동이 안 되거나 시동이 안 켜지는 차들은 이런 식으로는 방전이 안 되고, 배터리 팩을 탈거를 해서 방전기기에 물려서 방전을 해야 됩니다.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방전기기가 있어서 방전을 하면 되는데, 보통 전국의 폐차장들에 이렇게 방전기기가 있는 업체가 굉장히 드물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방전기계 자체가 몇 천만 원대 하니까 금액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럽기도 하고, 지금 아직까지는 사고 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두 대 들어오는 것들이라 아직 뭐 이제 일반 폐차장들이 이 전기차를 좀 안 받는 상황이기도 하고, 또 반납을 하면 폐차장 입장에서는 또 남는 게 없으니까 또 고전압 관련돼서 이런 기술자도 필요하고 뭐 장비들도 굉장히 이것저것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도 좀 <clears throat> 지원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아무래도 이제 배터리를 반납을 하게 되면 현재는 화물로 운송을 하기 때문에 배터리 그 충전 상태를 한 30% 미만으로 이렇게 유지를 해서 보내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지원되지 않을까 하는, 지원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이거 외에 저감장치 달려있는 자동차들은 이제 저감장치를 탈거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협회 창고에 보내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협회에서 이제 택배비, 화물비를 지원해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이제 배터리 반납 이 화물비 같은 경우도 지원이 안 돼서 그런 부분도 좀 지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다니고는 이전 영상에 배터리 탈거 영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